Name is Kim Tae-young. I'm second grade in Haeran Middle School. I'm going to explain eight parts of speech. 팔품사 팔품사는 문장에서 각각 여덟 가지의 역할을 하는 품사로 종류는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동사, 명사, 대명사, 형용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명사는 형- 대, 명사 아니 부사는 명사, 대명사, 감탄사를 제외한 모든 품사에게 정보를 제공해주고 I walked slowly에서 slowly는 걷게 걸었 걸었다라는 걸 동사를 도와줍니다.
동사. 어,
전치사는 시간, 장소, 위치를 나타낼 때 쓰이는 품사로 I met him at the park에서 at은 park라는 장소를 알려줍니다. 접속사는 문- 접속사는 문장을 연결해주는 품사로 I played game very hard but I lost는 I played game very hard랑 I lost라는 문장을 연결해줍니다.
음.
감탄사는 갑작스러운 감정이 나올 때 쓰이는 품사로 Oh, I win a game에서 오는 오는 갑작스러운 감정이 나왔다는 감사, 감탄사입니다. 동사는 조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로 나뉘어지고 그중 일반 동사는 I play game battleground에서 play는 일반 동사의 명사 일반 동사입니다. 명사는 사, 사물, 사, 사람, 사물, 움직임을 나타내는 품사이고 찬우 played soccer에서 찬우는 사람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입니다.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할 때 쓰이는 품사로 He played soccer with me에서 he는 사람의 이름을 대신하는 he고 me는 나를 대신해주는 명사, 대명사입니다. 형용사는 명사와 대명사에게 정보를 제공해주고 I saw a red sports car에서 a red sports는 자동차의 종류나 수량, 색깔을 말해줍니다. 아, 발표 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